쓰레기 같은 인생살이에서 하나님을 만난 게 너무 감동스럽고 영광스러워서 펑펑 울었는데 그때가 12월 27일이었습니다. 11년 전에 12월 27일 때 하나님을 만나고 제 안에 들어오신 하나님과 함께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또 12월 27일이 오늘입니다. 우연인지 어찐지 모르지만 나의 하나님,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사랑해 주십니다. 주어진 직분에 충성되이 목숨 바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복음 위에 충성하겠습니다. 직분 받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직분자님들도 동일하게 이와 같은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으로 기름 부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이 자녀들은 아까 말씀하신 우리 강희준 박사님 목사님처럼 권면하신 말씀처럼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아멘.
진실로 진실로 네 분 모두가 저처럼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충성되게 충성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주 울먹이는 인사 말씀입니다. 오면서도 정말 눈물이 난다고 그랬는데 실제 관계가 아주 무량합니다. 오늘 특별히 또 꽃사지를 만들어서 지금 달아주는 시간입니다. 우리 김병곤 사모 이정미 여사가 원래 화가인데 꽃도 얼마나 잘 만드는 거예요. 직접에 참여하지 못한 걸 안쓰러워해서 이렇게 밤을 새워서 만들었는데 미리 이걸 했어야 되는데 좀 늦었지만은 그래도 감사하게 우리 목사님들이 직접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거를 안, 이 순서자가 다는 건데 여기다 가서 몇 번
그러니까, 다 틀렸지만
늦었지만 꽃다발이랑
꽃다발을 하나씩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들이.
아니, 강준 목사님 이리 오세요.
네, 그래서 꼭 위로해주고 마음으로 스킨십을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조성도 원사님, 강준 목사님.
나가서 받으세요.
그 앞에서 딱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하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축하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거는 이 우리들이 이거를 꽂아야 되는 건데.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디 갔어?
아멘.
담임 목사님.
바울 목사님. 바울 목사님도
미리 미리 못해서
그러면 저기 우리 새로 오신 목사님,
아니 우리 장로님도 하나 꽂아.
장로님도 하나.
장로님도 꽂아. 장로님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이게 왜 저를 꽂아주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님 꽂았어?
아니 사실
예, 기도합니다.
나?
기도합니다.
내가 안 꽂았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꽃다발과 꽃사지를 아버지 김병곤 선교사 사모가 주여 만들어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이 전달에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선심의 마음이 예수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하며 마침 그들에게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받는 자들의 기쁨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 이름 받도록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헌금송 하나 드리고.
헌금통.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헌금통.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재직 예배를 통하여 정성껏 드린 예물이 아버지 상달되기를 원하며 마음과 모든 소망을 아버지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기념을 축하하며 아버지 또 1회로 오신 그들에게 아버지 귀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길 원하며 주 예수 안에서 아버지 천국권에 아버지 정말로 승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 주심을 감사하며 마친 시간까지 영광 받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광고드립니다. 예, 시간이 많이 흘러갔어요. 오늘 시간이 너무 사실은 3시에면은 4시 반은 끝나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원주 목사님은 다 보지 못하고 조금 전에 살짝 가셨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지체됐기 때문에 뒤에 스케줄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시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교회에서 여러분 좀 이해가 안 되신 분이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 10년 전이 평안교회로 설립을 했어요. 제일 처음에 로뎀교회로 있다가 이리 이사하면서 평안교회로 설립이 됐었는데, 제가 작년도 2020년 8월 15일 정강환 목사님의 광야에 나라를 살리고자 가는 순간부터 이 교회는 내가 전면으로 내려놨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목사인 사람을 담임 목사로 세워놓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나라 민족을 살리고자 일단 나갔습니다. 제가 살린 거 뭐 살립니까? 그 한 사람의 영성을 제가 대신 도와주러 협조해주러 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7대 항목에 너무나 어렵고 힘든 그 사항을 그냥 있을 수 없어서 불철주야로 가게 있어서 이 오늘 두 명의 애국 선지자가 두 명의 분이 안수집사 한 분과 선교사 한 분은요, 사실은 광야에서 만난 분들이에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모르고요. 정말로 극진하며 충성하며 이렇게 충성할 수가 없는 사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교회를 살리고자 하고 그 다음에 목회의 기본점을 살려서 나라가 서야만이 된다는 걸 아무리 부르짖어도요, 큰 교회 목사들이 마음을 안 돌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방송과 지속적으로 얘기를 전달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 포천에서는 또 애국을 하는 목사라고 또 등지고 나간 분들 많습니다.